경상북도는 9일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이철우 도지사 주재로 추석 명절 종합대책 시군 부단체장 영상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도민들과 귀성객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경북도가 수립한 추석 명절 종합대책의 각 분야별 실행과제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실행과제는 코로나19 방역, 비상의료 대책, 민생경제 살리기 대책, 안전교통 대책, 생활안정 대책 등 도민들의 일상과 가장 밀접한 4대 분야입니다. 또한 코로나19 직격탄을 맞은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 대한 지원 대책 마련과 제수품을 비롯한 중점 물가 관리 품목을 지정해 관리하고 농축수산물 수급 조절을 위해 농수협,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등과 협조해 물량 수급 조절에도 선제적으로 대응할 방침입니다. 한편 경북도에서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귀성객과 도민의 안전을 위하여 각종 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추석 연휴 종합상황반 11개 반 120명을 운영할 계획입니다.